반지름이 30인 구위의 한 점 N에 길이가 5파이인 실의 한 끝을 고정한다. 자, 이기 고정하고 이 길이가 5파이. 실을 평평하게 유지하면서 구의 표면을 따라 실의 나머지 한 끝을 한 바퀴 돌렸을 때 구의 표면에 생기는 실 끝에 자취의 길이를 L이라 하자. 이렇게 보면 한 바퀴 돌렸다 소리네. 그러면은 뭐 이런 식으로, 자, 이렇게 자취가 생기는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 길이를 L이라 하자. 자, 이 길이를 구하자 그 말이죠. 결국 뭐 좀 더 점선을 말고 한다면 이 길이를 구하자는 소리입니다. 이렇게 이 길이를. 항상 구나 원을 보면은 원의 중심, 구의 중심을 찍어줘야 됩니다. 찍어주고, 찍으면은 반지름의 길이가 이렇게 30이랬죠. 이게 30. 30이면은 여기서 이렇게 꺼도 여기도 30 되겠죠. 당연히 되고. 그럼 이게 지금 호의 길이가 될 것 같은데, 자, 이것도 중심이 통과하게 되죠. 중심. 자, 그럼 또 보조선 꺼주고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이리 되면은 여기 중심각을 구할 수 있네. 여기 부채꼴의 중심각이지. 이 세타라면은, 자, 이 호의 길이가 지금 여기가 5파이가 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5파이는 L은 R 세타죠. R은 30 곱하기 세타. 양변을 30으로 나누면 세타는 6분의 파이가 됩니다. 자, 세타가 지금 30도가 되는 거죠. 그럼 이 길이만 알면은 이제 이 길이만 알면은 이 원의 자취 원에 둘리니까 반지름을 아는 게 되는 거니까, 알게 되는 거니까, 자, 이걸 구하려면은, 자, 30도면은, 자, 여기는 60도가 되겠네요. 아, 그러면은 1대 2대 루트 3, 1대 2대 루트 3이 해당되고, 자, 2에 해당되는 게 지금 길이가 이게 30이니까, 자, 1에 해당되는 이 길이는 반이죠? 15가 되겠네. 15가 되면은 이게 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자취원의 반지름이 되니까, 자, 다시 한 번 더. 이게 우리가 구하는 자취죠, 길이죠. 원둘레의 반지름이 15가 되니까 원둘레, 즉 L이죠. 자취 길이 L은 2 파이 R, 즉 15가 되죠. 15가 되고 이것은 30파이가 됩니다. 구하고자 하는 것은 파이분의 L이니까 파이분의 L, L은 30파이고 파이로 나눴죠? 약분 처리하고 답은 30이 됩니다.